마이옥션 경매 이익규 차장입니다. 오늘 경매 물건은 구리시 인창동 래미안 아파트입니다. 8호선 동구릉역이 도보 10분 거리에 신설되는 미래 호재가 있는 아파트인데요. 감정가 대비 수혜 유찰되면서 현 시세보다 저렴하게 매입이 가능합니다. 평수는 33평, 감정가격은 7억 9천만 원입니다. 우리 경매 물건은 25층 중 13층입니다. 인창 래미안 아파트는 총 5개 동 816세대, 주차는 가구당 1대입니다. 우리 경매 호수는 거실과 방이 정남향으로 로얄층의 향 또한 우수합니다. 현재 동일평수 유사층 일반 매물이 5억 7천만 원입니다. 정부 및 한국은행 대출 규제 완화와 미국 연준의 금리 하락 신호가 있음에 따라서 경쟁자가 적은 현재 시점에 낙찰받는 것이 적합하다고 판단됩니다. 내부 이용 상태는 다수가 선호하는 판상형 구조이며 거실, 주방, 방 3개, 욕실 2개입니다. 거실과 방이 남향을 마주하고 있어서 겨울 난방비 절감에도 효과적입니다. 인근 동인초등학교, 동구중학교가 인접하고 있어 교육시설 편의가 우수합니다. 등기부 등본과 행정기관의 전입 열람 내역을 보면 채무자 겸 소유자 가족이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법원 현장 조사 시 소유자의 자녀가 가족과 함께 거주 중이다 라고 진술하였습니다. 낙찰 후 원만한 협의 또는 집행 절차를 통해서 안전하게 명도해야겠습니다. 8호선 동구릉역이 도보 10분 거리에 신설 중인 미래 가치 있는 아파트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마이옥션 경매로 문의 주시면 낙찰 도움드리겠습니다. 구리시 인창 래미안 현장 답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